제 생각에는 진짜 많이 먹은 것 같아. 너무 속이 안 좋다.
진짜 소방관분들 너무 고생 많이 하십니다. 정말 이분들도 목숨을 걸고 수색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. 주변을 보면 알겠지만 비도 오는 상황에서 붕괴 위험도 있습니다. 주변은 지금 괜찮다고 나왔습니다만 이 사고 현장은 다르거든요. 비가 좀 내리다가 멈춰서 다행인데 지금 현재 실종자가 컨테이너 안에 있었을 확률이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그곳을 좀 집중적으로 좀 살펴보는 것 같거든요. 옆 컨테이너가 지금 걸려 있고 아래쪽에 또 있는지는 아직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. 소방관분들, 구조대분들 너무 고생을 좀 많이 하십니다.